텐아시아는 서예진 기자, 가수 임영웅 첫 OST 사랑은 늘 도망가 영상 총 조회수가 4200만 뷰를 넘어섰다. 5일 기준 임영웅의 사랑은 늘 도망가 뮤직비디오와 공식 오디오 영상, 가사 영상, 음원 영상이 총 4200만 뷰를 돌파했다. 사랑은 늘 도망가는 KBS2 주말드라마 신사와 아가씨 메인 OST다. 감성 발라더 이문세의 노래로 작곡가 한밤, midnight, 이 새롭게 편곡한 곡. 임영웅만의 섬세하고 촉촉한 감성은 물론 어쿠스틱하고 담백한 원곡의 느낌을 최대한 유지했다. 사랑은 늘 도망가는 발매 후 각종 음원 차트 1위에 올랐다. 또한 임영웅은 사랑은 늘 도망가로 데뷔 이후 처음으로 멜론 TOP100 1위에 오르는 기쁨을 누렸다. 뿐만 아니라 멜론 OST 일간, 주간, 월간 차트에서도 1위를 기록 중이다. 한편 임영웅은 2월 브랜드 평판 가수 부문 2위, 트로트 부문 1위, 스타 부문 3위를 기록했다. 더불어 올해 제36회 골든디스크 어워즈에서는 베스트 솔로 아티스트상을 수상했고, 이어 한터 뮤직 어워즈에서는 특별상을 수상했다. 또한 서울가요대상에서 본상, 인기상, OST상, 트로상을 차지하면서 총 4관왕의 영예를 차지했고 지난 1월 27일 진행된 가온차트 뮤직 어워즈에서 어덜트 컨템포러리 뮤직상을 받았다. 팬들을 살뜰히 챙기는 팬바보로 알려진 임영웅은 유튜브, 팬카페, SNS 등을 통해 팬들과 활발하게 소통하고 있다. 2011년 12월 2일 개설된 임영웅의 공식 유튜브 채널인 임영웅에는 일상, 커버곡, 무대 영상 등 다양한 영상이 업로드되고 있다. 임영웅의 공식 유튜브 채널에 있는 27개의 영상과 TV조선 유튜브 채널에 게재된 3개의 영상, 그리고 모스트 콘텐츠 유튜브 채널의 1개 영상을 포함해 1000만 조회수가 넘는 영상은 총 31개나 보유하고 있다. 임영웅 채널에서 1000만 뷰를 돌파한 영상 26개는 어느 60대 노부부 이야기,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바램 in 미스터트롯, 울면서 후회하네, 히어로, 어느 날 문득, 미운 사랑, 일편단심 민들레야, 노래는 나의 인생, 보랏빛 엽서, 바램 커버 콘텐츠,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인 사랑의 콜센터, 이제 나만 믿어요인 2020 트롯 어워즈, 두 주먹, 계단 말고 엘리베이터, 무엇이 중헌디, 사랑이 이런 건가요인 미스터트롯 콘서트, 바보 같지만, 소나기, 배신자인 미스터트롯 콘서트, 사랑은 늘 도망가, 내게 애인이 생겼어요, 그날들, 미워요, 트랄랄라, 연모, 큐 등이다. 공식 유튜브 채널 내 독립된 채널인 임영웅 쇼츠 역시 구독자 21만 명 이상을 보유하고 있다. 임영웅 쇼츠에는 임영웅의 촬영 비하인드나 연습 모습, 무대 직후 등 소소한 모습이 1분 내외의 영상으로 공개되며 보는 이들에게 소소한 재미를 선사하고 있다.
서예진 텐아시아 기자 yejin@tenasia.co.kr.